자, 안녕하세요. 유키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애니메 어드벤쳐 코드랑 그리고 신규 유닛 그리고 배틀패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코드 볼게요. 코드는 이제 애니메이션 제목을 그대로 따오죠. 오버로드, O V E R L O R D, 오버로드. 전 이미 써서 온라인 됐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배틀 패스를 볼 건데 이번에 또 초기화 됐죠. 오십 티어 찍어서 이제 reroll 토큰 받아서 가츠나 아니면은 얘 유니크 한번 뽑아볼 겁니다. 진짜 너무 안 떠요. 그리고 이십오 tier에는 이거 스모커죠. 음, 스모레기가 나왔는데 음, 애니메이션처럼 쓰레기일 것 같아서 안 쓸 것 같고요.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. 얘는 진짜 뭔 캐릭터지? 좀 신기하게 생겼네. 그리고 저번처럼 이제 육십 tier인 줄 알았지만 오십 tier입니다. 살짝 이제 보상이 적어졌죠. 육십 tier로 그냥 유지 쭉 했으면 좋았을 텐데. 자, 그리고 지금 뽑기에 신규 캐릭터가 나와있죠? 저 아까 뽑았는데 아니, 안 나오더라고요. 거지에 완전. 아, 진짜 망했어. 오, 저 이거, 이거 샤이니 그건가? 앞돌인가? 깐지나네. 자, 그리고 무한성 이제 캡슐 보상이 미나토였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좀 귀찮아서 백 층 안 가는 편이라 가지고 보상을 못 받았네요. 이번에는 뭔지 좀 궁금해서 한번 백 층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뭐 오토 같은 거 없나? 너무 귀찮아 이거. 네, 어? 이게 뭐야? 룸 한번 스킵 된다는 건가? 뭐지 이게? 뭐 생겼네요. 그리고 이번 캡슐 이름이 어? 잠깐만, 제가 한번 검색해볼까요 이거? 가끔씩 이런 캡슐 검색해서 대사가 나오거든요. 폭발, 폭발하면 뭡니까? 메구, 메구밍? 메구밍? Explosion 막 염병하는 애 있잖아요. 그러면 메구밍 같기도 하고 아니면은 모르겠네. 저는 일단은 메구밍 같기도 한데 아마 대사를 보면 나오겠죠. 이제 메구밍도 막 시전 대사가 있으니까 뭐 아무튼 아직 제 추측이란 거. 그리고 그 외에는 딱히 나온 게 없는 것 같은데 레이드 한번 가볼까요? 레이드가 또 생겼을 수도 있으니까 이번에는 레이드. 레이드 사람 없는 거 보니까 안 나왔나? 레이드. 아, 안 나왔네요. 안 나온 거 같나? 안 나왔네. 요, 요즘에 이런 캐릭터들이 많이 나와서 빨리 얻긴 얻어야겠네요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유키드였습니다.